여러분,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의 혼이 몸의 종노릇에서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아멘. 그러니까 구속사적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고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아멘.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침노하지 않고 있어요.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지도 못하고 체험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내가 하나님 나라